속보입니다. 윤석열 전 대통령 넉 달 만에 다시 구치소에 수감됐습니다. 지난해 12월 비상계엄 선포, 그리고 1월 첫 구속. 헌정사상 초유의 사태가 반복되고 있습니다. 법원이 내린 재구속 결정의 핵심은 바로 증거인멸 염려였습니다. 국무위원 심의권 방해, 허위 외신 보도 지시, 비화폰 통화 기록 삭제 등 새로운 혐의들이 적용됐습니다. 정치권은 극명하게 엇갈렸습니다. 민주당은 상식적인 결정이라며 환영했지만 국민의힘은 타당성 의문을 제기하며 말을 아꼈습니다. 국민 10명 중 7명은 재구속이 필요하다고 봤고 외신들은 한국 민주주의의 중대한 시험대라며 긴급 보도했습니다. 미국 정부는 법치주의에 대한 공동의 약속을 재확인한다고 밝혔으며 전직 대통령의 재구속, 대한민국 법치주의와 민주주의의 미래를 가늠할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.